우리의 노력과 결실이 칭찬을 받는 마스터즈 승급식이 있겠습니다. 먼저 세일즈 마스터 시상입니다. 애터미 직급 체계에서 가장 첫 번째 직급이 세일즈 마스터입니다. 세일즈 마스터란 매월 1일부터 15일, 16일부터 말일을 기준으로 좌우에 각각 250만 PV를 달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세일즈 마스터를 전반기, 하반기에 유지하시면 월 200에서 400까지 수입이 가능한데요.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애터미 6종, 4종, 헤모힘 각각 한 세트씩 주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세일즈 마스터로 승급하셨는데요. 9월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승급하셨네요. 한국에 893명, 미국에 89명, 일본에 101명, 캐나다에 30명, 대만에 36명, 싱가포르에 36명, 총 1,185명의 세일즈 마스터가 탄생되었습니다. 대표로 서울 천호센터의 박미경 회원님께서 수상하시겠습니다. 회원번호 389만 8258번 소속센터 서울 천호 회원 성명 박미경. 귀하는 애터미의 우수한 상품을 많은 소비자들에게 열심히 소개하고 애용자 그룹을 만들어 애터미가 인정하는 세일즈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5년 10월 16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부상으로 헤모힘 애터미 6종, 4종 각각 한 세트씩 증정됩니다. 와, 네, 멋지네요. 네네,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서울에서 커피를 볶는 예쁜 로스터리 카페 두 곳과 도자기 공방을 운영하면서 기업체 연수와 또 각종 체험활동, 학생들 단체 교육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저는 원래 3년 반 전에 명퇴를 하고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사업을 시작할 때 사람들이 왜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어려운 시기에 사업을 하냐고 저한테 만류를 많이 했는데요. 저는 제가 대학 때 전공했던 것과 또 저의 취미를 살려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명퇴를 결정하고 사업을 시작해서 3년 반 동안 제가 열심히 사업을 해온 덕분에 지금은 기반을 많이 닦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퇴직을 하고 나서 사업 성공의 롤모델로 주목을 받게 되었고, 저에게 창업 컨설팅을 많이 의뢰를 해왔었는데요. 저는 이제 재미 삼아서 그분들한테 제 경험을 바탕으로 컨설팅을 열심히 해드렸어요. 그런데 그러던 중에 제가 이제 애터미를 만나게 되면서 애터미에 대한 컨설팅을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저는 제가 처음에 애터미를 시작하게 된 것이 어떤 경제적인 목적이나 생계수단으로 사업을 시작한 것이 아니고, 저에게는 현재 사업 소득도 있고 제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거나 그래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이 아니고, 처음에는 애터미라는 사업이 저에게 그렇게 사업으로서 열심히 절실하게 다가오지는 않았었는데요. 제가 좋은 제품을 사용을 하면서 그 제품력을 사람들한테 전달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회원가입도 선뜻 잘 해주시고 또 지속적으로 재구매를 해주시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의 사업자가 나오게 되면서 저는 이제 그때부터 열심히 더 활동을 하게 되었고요. 애터미라는 저하고 아주 코드가 잘 맞는 회사인 것 같아요. 그 회사에서 제가 성공 비즈니스의 비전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원데이와 석세스 세미나를 통해서 제가 박한길 회장님의 성공의 8단계와 또 균형 잡힌 삶이라는 강의를 들으면서 제 삶의, 미래의 삶의 목표와 방향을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앞으로 이 사업의 성공을 통해서 저는 제가 30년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국가와 사회로부터 받았던 그 많은 혜택들을 환원하기 위해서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현하고자 이 자리를 빌어서 저와 약속을 할 겁니다. 저는 지금도 제 선택에 대해서 후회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3개월 후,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2015년 12월 말로 저의 잘 나가는 사업체를 모두 정리를 하고 저는 내년 1월부터 전업으로 애터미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노력해서 <laughs> 내년 6월 달에는 팀장으로 승급을 할 계획이고요.
조만간 이 자리에 제가 다시 서게 될 것을 기대하고 확신해 봅니다. 여러분 저를 지켜봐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일즈 마스터 박미경이었습니다.
다음은 다이아몬드 시상이 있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의 세일즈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에 유지하시면 최소 월 400만 원에서 1,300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애터미 6종, 4종, 헤모힘 각각 한 세트와 태북이 증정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되셨는데요. 한국에 205명, 미국에 27명, 일본에 24명, 캐나다에 10명, 대만에 6명 해서 총 281명의 다이아몬드 마스터님들이 탄생되셨습니다. 네, 대표해서 안양센터의 권민선 회원님께서 수상하시고 수상 소감을 발표하시겠고요. 회원번호 33만 3144번 소속센터 안양, 회원 성명 권민선. 귀하는 믿음에 굳게 서서 애터미의 사업을 열정적으로 전개하여 애터미가 인정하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5년 10월 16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부상으로 애터미 6종, 4종, 헤모힘 각각 한 세트와 태북이 증정됩니다. 다이아몬드로 승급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수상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생각을 경영하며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꿈의 애터미를 만들어주신 우리 박한길 회장님과 또 아름다운 가치로 계속 지속적으로 멋진 회사를 만들어 나가주시는 이성현 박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학교를 졸업하고 전공한 대로 미술학원을 경영했었고요. 또 한때는 그 패션의 매력에 빠져서 패션 디자이너 생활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이 제가 원하던 그런 행복감이나 어떤 물질적인 풍요로움과는 그렇게 가깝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했고 아이들을 다 키워놓고는 제 시간이 많아지자 저는 다시 늘 제 마음속에서 꿈틀대던 제 일에 대한 그런 갈증을 느끼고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공백기가 크다 보니 어떤 용기가 생기지 않더라고요. 다시 옛날 일을 해보자니 자신이 서지 않았고 또 어떤 좀 가게를 해보자니 자본이 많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보험을 하는 후배를 만났고 한번 해보게 됩니다. 1년간은 정말 신나게 연고 지인 열심히 찾아다니며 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한 1년 지나고 나자 더 이상 갈 곳도 부르는 곳도 없었고 마감때가 되면 자꾸 제 보험증권이 늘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던 중에 또 사람이 항상 이렇게 구하면은 또 찾아오나 봐요, 기회가. 애터미 정보를 우연히 듣고 제 스스로 센터라는 곳을 가서 6종 화장품에 대한 설명을 듣습니다. 그 하얀 화장품을 한 세트를 갖고 와서는 저녁에 제가 쓰던 화장품을 다 한쪽으로 밀치고 값도 싸고 하니 그냥 듬뿍 바르고 잡니다. 근데 다음날 아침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제 피부가 완전히 물이 차오른 탱탱한 느낌과 가볍고 그런 프레시한 느낌 때문에 도대체 이게 뭘까 또 자청해서 세미나를 가봅니다. 거기서 저는 처음 듣는 경제 이론을 듣습니다. 박한길 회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하는 부를 얻으려면 내가 얼마를 계획하고 한 달에 얼마를 쓸 건지를 먼저 지출을 정해놔야 거기에 맞는 잡을 얻어서 내가 원하는 생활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신선한 충격이었고, 정말 이 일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고 거기다가 이 일을 통해서 수많은 멤버십을 통해서 연금성 소득까지 만들어진다니 정말 제가 찾던 일이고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진행하다 보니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버텼습니다. 네, 너무나 잘한 일이라고 생각되고 우리 이성현 박사님이 항상 말씀해 주시는 존버 정신대로 참다 보니 오늘 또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이 자리는 저 혼자 힘만은 절대 아니더라고요. 저희 사업은 다른 사업처럼 너를 누르고 내가 서는 사업이 아니고 너를 살리고 내가 사는 그런 상생의 사업이라서 더욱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저는 평소에 주위를 다니면서 사람들의 얼굴을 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눈꼬리 입꼬리가 처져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아름다운 애터미의 가치를 전하는 사업, 내가 이루는 부를 나누면서 함께 공생하며 살아가는 이 가치 있는 사업을 꼭 전하면서 저처럼 신나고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며 애터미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애터미 파이팅!
네, 다음은 샤론로즈 마스터 시상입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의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에 유지하시면 최소 월 1,500만 원에서 2,500만 원까지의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인 현금 200만 원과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2매가 증정됩니다. 오늘 승급식에 참여하신 new 샤론로즈 마스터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미영, 박성숙 and 김범수, 전옥희 and 이광식, 강명순, 곽영아. 승급하신 모든 분들을 대표해서 문득연 회원님께서 수상하시고 승급 소감 발표해 주겠습니다. 회원번호 135만 40번, 소속센터 분당 동서남북, 회원 성명 문득연, 귀하는 회사가 제시하는 원칙에 따라서 겸손히 섬기는 마음으로 애터미 사업을 전개하여 애터미의 자랑스러운 샤론로즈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5년 10월 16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승급 프로모션으로 현금 200만 원, 해모임 죄송합니다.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2매, 꽃다발이 증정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승급하신 샤론로즈 마스터님들께 회장님께서 꽃다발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여기까지 올라오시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마 감사의 마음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회장님, 박사님도 감사드리고 회사에도 감사드리고, 네, 감사, 감사, 감사죠? 네, 네, 좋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한번 하고 싶으시죠? 네.
제가 처음 이 자리에 앉았을 때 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나는 언제 이 자리에 서서 스피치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상상을 했었는데 제가 오늘 여기에 섰습니다. 좀 감회가 좀 색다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캄보디아에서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어려움 좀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저를 믿고 따라와줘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제가 거기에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제가 이 애터미를 하게 된 것은요, 제가 사실 피부가 굉장히 건성 피부였어요. 어떤 보습에 좋다고 하면 그 화장품을 사서 제가 바르고 했었는데 어떤 화장품도 저 피부를 만족시켜주질 못했어요. 그러던 중에 이 화장품이 좋다고 하는데 캄보디아에 갖다 팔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 하나씩 다른 제품은 쓰지 말고 그것만 쓰게 했습니다. 저는 그 제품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다른 제품을 한 개도 안 쓰고 그 제품 6종만 썼어요. 그런데 아침에 내가 너무 놀란 거예요. 제가 그동안 발라서 이 저녁에 캄보디아는 더운 나라다 보니까 선풍기나 에어컨을 그걸 켜고 자요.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요. 그래서 아침에 제가 그 6종을 바르고 난 후에 아침은 제 피부가 그 촉촉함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뭔가 진짜 다르구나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와서 제가 그 화장품을 준 저희 동료들한테 이 애터미를 캄보디아 갖다 팔아야 되겠다고 했더니 네트워크 제품인데다가 다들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괜히 이미지도 나빠질 것 같다고. 근데 저는 제가 이 제품을 캄보디아 친구분들한테 알려준다면 제가 아는 친구 캄보디아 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캄보디아에 있는 저희 친구들은 한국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 데다가 제가 이렇게 뭘 바르면 무슨 제품을 쓰냐고 계속 물어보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박한길 회장님의 그 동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균형 잡힌 삶이라는 그 동영상을 보면서 제가 아무리 어떤 지금까지 해가온 사업은 균형 잡힌 삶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해야 될 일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제 삶의 균형을 어떻게 해 나갈지도 이걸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사업이 시작이 되었어요. 이 애터미 사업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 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그 마케팅 플랜을 봤을 때 저뿐만 아니라 캄보디아에 있는 제 친구들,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보상 플랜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애터미를 캄보디아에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굳히게 되고 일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혀 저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힘든 과정을 거치고 지금 여기를 왔는데 우리 캄보디아에 있는 저희 많은 친구분들이 이 애터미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그거에 정말 가슴이 설레요, 지금. 그래서 많은 많은 분들이 이 애터미로 정말 행복한 삶을 찾아갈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줄 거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성공할 수 있게 제가 도울 겁니다. 그래서 캄보디아의 애터미가 정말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애터미를 알리는 애터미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법무사 사무실 10여 년 근무했었고요. 그 보험회사 7년쯤 근무하던 중에 제 고객으로부터 애터미 정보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네트워크 다단계 하면 큰일 나는 사람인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눈 닫고 귀 닫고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이었는데요. 도대체 얼마나 팔아서 이게 돈이 될까 정말 사업으로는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다만 어차피 쓰는 생필품 제 고객 마트를 이용해줘야지 하는 마음으로 감자라면, 간고등어, 화장품 등 써보게 되었고, 써보고 좋았던 것은 열심히 광고하는 그런 소비자가 되었습니다. 부업으로 시작해서 6개월 만에 제가 판매사가 되었습니다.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가 200만 원의 연금 소득을 받게 되니, 아, 이거 애터미 도대체 뭐지? 나에게 엄청난 기회가 온지도 모르겠다. 이 기회를 놓칠세라 바로 보험회사를 그만두기로 결단하고 그 후로 10개월 동안 앞도 뒤도 보지 않고 열심히 달렸더니 팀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앞만 보고 열심히 뛰었더니 10개월 만에 지금의 자리 국장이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애터미를 알렸을 때 너 그런 거 하면 가만 안 놔둔다, 너 다리 몽둥이 부러뜨린다 했던 우리 큰언니가 처음에는 귀도 안 들려, 나는 강의도 못해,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우리 언니가 팀장이 되었고요. 이 애터미를 통해서 드라마보다 영화보다 더 진솔한 이야기가 있는 이 애터미를 만나 모두 꿈과 희망을 갖게 되셨습니다. 애터미를 통해 만난 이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과 기쁨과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야말로 애터미의 진정한 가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애터미를 도구 삼아 많은 사람들의 카운셀러가 되는 진정한 리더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